안녕하세요. 매일매일 사실을 기반으로 해외 공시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델라입니다. 오늘은 현재 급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어거코인, 특히 빗썸 기준 급등 상위 2위를 차지하고 있는 이 어거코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큰 하락장 뒤에 횡보장에서는 이 마이너스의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서 아무 종목이나 특히 막 급등을 하는 종목에 막 탑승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마이너스 70%, 마이너스 80%인데 플러스 10% 수익 내자고 그냥 타버리시면 오히려 더 큰 손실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는 확실한 정보를 빠르게 대응을 해서 정확한 종목에 탑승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 확실한 수익을 통해서 손실을 복구하는 방법, 그리고 이 어거코인에 관련한 이야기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지난주부터 특히 12월 들어서 이렇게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당장 나갔던 이러한 종목들만 보셔도 해외 공시 그리고 차트의 기술적 분석 모두가 다 적용이 되어서 철저한 자료와 분석 끝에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작위로 감으로 하지 마시고요. 이 급등 종목 또한 충분히 선별하고 선별을 해서 탑승을 하셔야 한다는 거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일단 어거코인, 가족방분들 그리고 홀더 여러분들 좀 생소하실 분들도 많이 계셔서 제가 간단하게 어거코인이 어떠한 프로젝트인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거코인은 이 블록체인 기반의 미래 예측을 위한 베팅 플랫폼 암호화폐입니다. 2016년이죠. 이 잭 피터슨과 이 조이 크루그가 공동 창시한 코인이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기반 이 P2P 프로토콜, 한 사람의 전문가보다 더욱 높은 정확성을 가진 실시간 예측 데이터를 플랫폼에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코인이 왜 하락장에서 더 빛을 발하는 그런 코인일까요? 하락장, 폭락장의 기본 원리는 악재입니다. 이 대형 악재들이 터지게 됐을 때 이 투자자들은 불확실한 시장 상황에 대해서 엄청나게 큰 공포감을 갖게 되죠. 그래서 특히 투자할 때 이 코인에 있어서는, 이 코인 투자에 있어서는 이 공포 지수가 중요합니다. 오늘 기준으로 공포지수 29로 투자자들의 심리는 여전히 공포를 유지 중입니다. 이런 해외 지표들을 충분히 활용을 하셔야 이 투자의 방향을 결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공포 심리를 가진 시장 상황일수록 정확한 예측, 이 정확한 예측을 할 수 있는 기술에 의존하게 되어 있어요. 당연한 시장 흐름에 따른 매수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 해외 공식 리서치 사이트들을 통해서 이 단기 하락에 대한, 알트코인의 단기 하락에 대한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단기 하락이 예측이 되는 상황에서 이 상승장이 형성이 되면서 이렇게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잘 설정을 해야겠죠. 그래야 손실 복구를 하면서 더불어서 수익까지 꾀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런 하락장일수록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는 방법 또한 존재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해외 지표 활용도 정말 잘 하셔야 돼요. 이런 지표들을 보는 사이트에서 제가 항상 참고하는 해외 공시 사이트의 리스트가 있어요. 이런 자료 모음이 있는데 이거는 12월 동안 우리 가족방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는 자료들 중에서 뭐 이런 하락장 매매, 기술적 분석 족보, 그리고 해외 현재 반응 자료, 이런 것들 우리 여러분들께서 최대한 실제 투자에 활용하실 수 있게끔 보기 쉽게 포인트들만 간추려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특히나 좀 연령이 있으신 분들은 또 이렇게 텍스트로 보면서 차근차근히 하시는 게 편하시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정말 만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늘 강조드리는 이런 해외 현지 반응, 뭐 각 나라별로 리플 소송, 도지코인, 중국계 코인, 그리고 일정, 그리고 급등을 보여줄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섹터들, 그리고 영상에서 말씀드리기 민감한 부분들까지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 자료는 저희 가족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이미 공유가 되는데 아직 저희 가족방에 입장하지 않으신 분들께도 제가 12월 한 달 동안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말 그대로 제 필살기 폴더예요. 델라의 필살기 폴더. 여러분들이 이 자료를 보고 안 보고의 차이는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나시면은 아, 이래서 보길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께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인증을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현재도 이렇게 활발하게 저희 가족방이 활성화가 돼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이더리움으로 수익을 또 많이 내셨는데요. 지금 시간 보이시면 오전에 11시 50분 보이시죠? 오전에 많은 분들이 또 올려주셨어요. 이렇게 폭락이 발생하고 횡보장을 거치고 있는 과정이지만 뭐 FTX다, 위믹스다 이러한 악재들로 인해서 손실이 정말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뭐 마이너스 60%, 마이너스 80% 이런 분들 연락이 오셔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 내가 이제 내 힘으로 할 수가 없겠다 이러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저희 가족방 이 손실복구, 원금 회복을 모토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코인에 투자하는 이 홀더로서 여러분들께서 손실을 만회하시고 그 다음에 사기가 올라가고 멘탈이 살아나야 저희 장도 살아나는 거기 때문에 내년에 다가올 2023년의 시장을 위해서 그리고 수익을 위해서 저 또한 이렇게 열심히 임하고 있습니다. 종목을 선정하기 전에 섹터와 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그리고 배후 세력에 누가 있는지 어떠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지 철저하게 제가 분석을 해서 종목을 선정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안심하시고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2년 가까운 시간 동안 많은 분들께서 저희 가족방에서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가족방에서 또 이렇게 많은 분들과 소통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이 문자 추천 이벤트도 참여하실 분들 아래에 있는 번호로 메시지 보내주세요.
제가 확인하고서 이렇게 섹터와 함께 종목명, 비율, 가격 설정을 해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월 31일까지 진행되는 이벤트니까요. 늦지 않게 문자를 보내주세요. 오늘 말씀드렸던 이 어거와 관련된 이야기들, 앞으로의 대응 방법까지 자세한 이야기는 카톡방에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